네, 반갑습니다. 우리는 모두 잘하고 싶죠. 음, 그런데 한글, 어, 특히 한영 번역할 때 한글 지문의 글자 때문에 잘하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병원 소개문을 번역할 때 환자에게 뭐 청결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할 때 청결한 걸 뭐라고 해야 돼요? 청결한 그러면 clean이 가장 생각이 나죠. Cleanest environment. 어, 그러면은 그 병원만 깨끗하냐, 다른 병원은 지저분하냐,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표현력을 길러야 됩니다. 한영 번역의 표현력. 바로 영문의 답이 있죠. 그럴 때는 어, immaculate, 티 한 점 없는 I M M A C U L 어, R A T, immaculate, 어, I M M A C U R A T E 이런 걸 쓰던지 아예 impeccable, 완벽한 I M P E C C A B L E 이런 표현을 쓰고 싶죠. 음. 어, 마음만 가지면 쓸 수 없죠. 네, 그런 표현을 쓸 수 있는 또 학습 방법, 네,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영어 지문의 한글 번역을 제가 먼저 해놨어요. 그 한글을 영어로 단어는 어떻게 쓸까? 한번 몇 개나 우리가 가능할지, 또 가능하지 않다면 어, 암기하면 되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버지니아의 이제 그 재판에, 어, 법원에서 그 선생님의 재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음, 그런 얘기예요. 이제 선생님의 수업 시간에 트랜스젠더인 남학생이 들어왔는데 그 남학생을 어, 이름은 불러줬지만 그 영어는 대명사가 있잖아요. 성 대명사, he or she 이런 거를 부르지 않은 거예요. 자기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재판을 회부, 이 어, 선생님이 해고, 해고가 되고 어, 소송을 걸었는데 첫 번째에서는 기각됐어요. 근데 어, 다시 이제 항소한 결과 어, 대법원에서는 다시 한번 그 사건을 심리하겠다 이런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버지니아 어, 법원에서 이 선생님이 어, 의 소송을 다시 회부했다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 뭘 쓰냐면 우리 저번에 왜 R 엘트만 했을 때 복원시키다 이런 단어 쓸 수 있어요. 꼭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어, 한번 어, 기각됐거나 한번 어, 하지 않기로 한 걸 다시 하는 거죠. Reinstatement, state를 쓰던지 어, 그다음에 뭐 revive를 쓸 수 있다. 그다음에 네, 선생님이 왜 이제 그 회고가 됐냐면 어, 그 트랜스젠더 학생의 그 성대명사를 쓰지 않은 게 뭐예요? 쓰지 않은 거. Refuse예요, refuse. 그런 걸 하면 좋겠죠. 뭐 not 이렇게 하면 되죠. Not using 되는데 이제 그것보다 한 단계 더 영어식 표현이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관찰을 해보면.
어, 이제 해고가 됐으니까 former teacher, 그죠? Fired. Said he could not use, could not use인데 refused to로 어, 바꿔준 거죠. 그다음에 religious beliefs. 그다음에 음, 이 버지니아 고등학교의 선생님이 어, 그 소송이, 그죠? 음, 그 선생님은 이미 해고가 된 거죠. 아까 같은 말이 refuse to use. 그다음에 그 소송이 다시 회부되었다는 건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음. 네, 그다음에 음, 그 주에, 그러니까 버지니아 주에서 Supreme Court죠. 버지니아니까 생각나는데 버지니아가 동부 쪽에 있거든요. 체사피크 브릿지라는 게 있는데 그 체사피크 브릿지가 이제 최횡단으로 굉장히 긴데 가드 레일이 가운데가 아 가, 가장자리가 없어요. 다리 바다 위에. 음, 정말 어, 무섭습니다. 의외로 그 미국엔 그런 곳이 많아요. 안전을 중시하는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긴 다리인데 레일이 가, 가드레일이 가, 가- 어, 가장자리 없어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이렇게 흔들리고 그다음에 플로리다에서 키웨스트로 가는 거기도 긴 다리가 있는데 거기도 없습니다. 근데 또 뉴저지에 가도 올드스판이라는 그 다리가 있는데 거기도 없고 그런 기억이 나네요. 어 그래서 음, 있죠. 음, The State, Virginia Supreme Court고 그다음에 이분이 이제 former teacher인데 어, 이 해- 행정 음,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소송을 걸다가 아까 나온 건 이거예요. lawsuit filed by 이게 소송을 거는 거예요. file a lawsuit. 근데 한 단어로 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sue를 씁니다. sue, sue. 빨간색으로 했죠. 음. 그렇다. 그다음에 해고된 다음에 근데 그때는 그 판사가 이 사건을 아까는 어분이 더죠. 기각시킨 건 뭐냐면 dismiss예요. Dismiss도 많이 나왔었죠. 해고시키다는 뜻이 있고 어, 소송은 기각시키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느 어떤 어, 증거도 이 사건에서 심의, 심리한다는 건 이런 단어를 써요. Heard한, heard, 듣는 거 이렇게. 이럴 땐 재판에서는 심리. 재판에서는 appear도 있었죠. 나타나다가 아니라 appear, court. 출두하다, 출석하다 이런 단어 있었어요. 그다음에 사건은 어, 뭐라 그랬죠? 케이스라고 했어요. 케이스. 조금 아는 게 늘어나셨나요? 당연히 어, 그러셔야겠죠? 근데 이제 그때는 기각했는데 이번에 대법원에서는 그 사건을 그 판결을 그 기각시켰던 판결을 번복했다, 뒤집었다는 표현이 이런 단어였습니다. Overturned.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은 한영 위주로 하지만 여러분이 the Supreme Court overturned the 뭐 여기는 ruling이에요. ruling 하면은 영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시겠죠. 그다음에 그 소송은 계속해서 재판에 회부돼야 된다. 계속하다가 우리가 continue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어떠한 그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계속하는 건 proceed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 blaming 아까 선생님이 주장했죠. 어, 소송에서 그가 그 트랜스젠더 학생을 수업 시간에는 받긴 받았는데 우리가 수- 학생을 받다고 하잖아요. 받는다고. 그게 accommodate예요. 수용하다죠. 받긴 받았는데 어, 남성 이름을 써서 근데 그 성 대명사는 사용하지 않고 아까 refuse to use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use가 명사가 됐죠. 그럴 때 하지 않는 건 뭘 쓰죠? Avoid를 써요. 잘 안 나오죠. Avoid 아니면 refuse to use 그거죠. 어, 부모와 학- 어, 학교에서는 그가 학생의 어, 남성 대명사를 사용해야만 한다. 뭐 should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require라는 단어를 쓰면 되죠. 음. 그다음에 소송은 이제 이 Conservative Christian Legal Advocacy Group이 이제 한 건데 제기한 건데 어 alleged that 주장했죠. 학교가 그의 뭐 헌법적 권리를 어 침범했다. 어, 자, 그 권리가 뭐냐면 자유롭게 말하고 종교생활하도 그렇게 말 많이 하죠. 종교생활을 하다. 동사를 못 써요. 생활은 없어요. 종교생활을 하다라는 단어는 exercise를 씁니다. 어? 근데 이제 반면에 학교 측에서는 뭐라고 주장했냐면, 어, 우리가, 어, 우리 많은 사람들이 뭐 주장했다 이렇게 하면 매년 우리가 주장하면 argue, 뭐 assert 이런 거 쓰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좀 뒤, 어, 뒤, 어, that절에 뭔가 주장할 만한 내용이 있어야지 그냥 평범한 말을 하면서 우리말이 그냥 한글에서 많은 사람이 주장했다고 하면 그냥 assert라든가 뭐 claim, argue 이런 거 쓰는데 그렇지 않죠. 그럴 때 그냥 said면 충분합니다. Said. 많은 경우가 그래요. 음, 이거는 어, argued. 음, 재판이니까 이런 강한 단어를 쓰죠. Blaming이 학교의 그 반차별 어, 정책을 따르지 않는 게 뭐예요? 한 단어로? 어, 두 단어는 뭐 있어요? 지금 comply, 뭐 이렇게 뭐 stick to 이런 단어 쓰면 되죠.
한 단어는 뭘까요? 어렵지 않아요. 따르지 않았다는 건 정책을 violate 했다는 거죠. 재밌죠? 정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reinstated나 revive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물, 소송 이런 것도 한번 어, 그 아- 하지 않기로 했다가 다시 할 때 쓰는 거. 그다음에 뭐뭐 하지 않은 건 refuse to use를 쓰던지 아니면 여기처럼 어, avoid, 음, avoid the use of를 쓰던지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가 어, 아까 나온 거 어, 그 다음에 회부된 거, the, 그 다음에 소송을 걸다를 한 단어로 sued 이렇게 하죠. 같은 건 뭐예요? File the lawsuit for. 그렇게 해요. Or against. 그 다음에 어, 기각시켰다. 그 다음에 심리했다고 하고요. Heard를. 그 다음에 사건은 case라고 하고 번복한 거, 뒤집은 거죠. 뒤집은의 어, 고급 표현이 번복했다죠. Overturn, 그 다음에 ruling, 판결. 그 다음에 다 어떤 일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하는 거는 proceed. 좀 심의를 했어야 되겠죠. 한번 기각한, 어, 기각된 사건이니까. 그리고 계속하자 이렇게 한 거고. Appear은 출석하다였고요. Accommodate는 받아들였다, 뭐 수용했다 이런 뜻이고. 근데 학생을 수용했다는 건 이상하잖아요. 무슨 어, 수용소도 아닌데. 그러니까 수용했다는 표현을 어, 쓰면은 accommodate가 나올 수 있지만 이렇게 뭐 학생을 받아들였다든가 뭐 입장을 허락했다든가 이렇게 나올 때도 accommodate를 쓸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거죠. 음, avoid use of가 하지 않고 그다음에 뭐뭐 해야만 한다 require. 그다음에 violated. 그다음에 어, 종교 생활하다 이거 그냥 외우세요. Exercise religion. 그죠? 종교 생활은 없어요. 그다음에 주장했다. 어, 아무 우리는 한국말 따라가지 않고 said 정도가 충분할 때가 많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냥 사람들이 말하는 거죠. 음, 정부가 뭐 영문 정책을 어, 개혁해야 된다는 한다, 개혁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아류가 아니에요.
그냥 many said 그럼 충분해요. Many said 이거 외워주시면 되겠죠? 주장하는 사람이 많다. Many said that the government should revise reform이라고 할까요? Reform pension plans 이렇게 할까요? 음. 주장하는 사람. 이렇게 먼저 벤치마킹을 해야죠. 영문에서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다음에 따르지 않다. 재밌죠? 따르지 않다. 여기까지. 네. 먼저 봐야 됩니다. 음, 아, 이렇게 쓰는구나, 영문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암기하고, 어, 나도 그렇게 써봐야지 하는 결심을 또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이 다 잘하시고 싶으시니까요. 음, 결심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여야죠. 근데 많은 사람이, 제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아는 것을, 아는 것에서 <laughs> 끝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는 것을 실행하는데 또 실행이 꾸준히 하는 사람도 어, 많지 않고요. 음. 그런, 그러니까 잘하려면 일단 알고 실행하고 그다음에 꾸준히 해야겠죠. 네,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그런 어, 표현과 구조로 어, 통번역 또 뭐 영어, 영어 글쓰기 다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